자, 집합 A가 자연수의 원소를 가지는 때 다음과 같은 조건을 가질 때 집합 A의 개수를 구하래. A의 원소는 자연수이고 이러한 조건을 갖는다 라고 했을 때 이 조건과 자연수 원소를 갖는 집합 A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한 거야. 내가 알고 있는 건 뭐밖에 모른다? 자연수고 이 조건이래. 그럼 자연수면 하나씩 넣어보는 거야 우선은. 근데 잘 보세요. X가 자연수여야 되고 6-x도 자연수여야 되지, 그치? 맞아요? 그럼 얘는 6-x 0보다 어때야 돼? 커야 되는 거야. 맞아요? 그럼 내려오면 x는 6보다 어때야 돼? 작아야 돼. X는 1보다 크거나 같고. 맞아요? 맞습니까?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원소들은 x가 될 수 있는 원소는 예를 들면 1, 2, 3, 4, 5, 6 돼, 안 돼? 6? 안 돼, 벌써. 왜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 6 집어넣어봐. 6이 A의 원소면 모두 원소가 돼야 돼. 0도 원소가 돼야 돼. 그치? 맞아요? 근데 0은 자연수니 아니니? 아니지. 그러다 보니까 자 봐봐. A가 1의 원소이면 누구도 반드시 원소가 되는 거야? 5도 되는 거고. 2가 A의 원소이면 6에서 2를 뺀 4도 원소가 돼야 되고, 3이 원소이면 6에서 3 뺀 3도 원소여야 되는 거지. 그럼 만약에 4가 원소이면 6에서 4 빼는 거니까 다시 2도 원소가 되고, 5가 A의 원소이면 6에서 5 뺀 얼마? 1도 A의 원소여야 되고. 자, 6부터. 자, A가 6이 원소이면 0은 A의 원소야 아니야? 아니야. 왜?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벌써 6부터는 돼, 안 돼? 안 된다는 얘기야, 이 문제에서. 자, 그럼 될 수 있는 원소가 뭐 있어? 1, 2, 3, 4, 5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, 자, 얘로 되어 있는 5개의 원소로 되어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 몇 개? 아까 3개였을 때 얘가 2가지, 2가지, 2가지. 그래서 2 곱하기 2 곱하기 2. 그래서 총 몇 개? 8개. 그럼 얘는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. 그래서 32개. 그러면 땡이라는 거야. 틀리는 거야. 왜냐면 자, 1하고 2라는 원소만 생각을 해볼게. 자, 1, 2라는 집합은 1, 2라는 원소를 갖는 이 부분 집합은 이 조건 만족하냐 아니냐? 안 돼. 왜? 1 넣으면 반드시 누구도 돼야 돼? 1을 넣었을 때 반드시 누가 돼야 돼? 5. 그러니까 1하고 5는 떨어지면 된다 안 된다? 안 된다는 뜻이란 말이야.
2하고 4는 떨어지면 돼, 안 돼? 안 된다는 뜻이라고. 그러니까 이 집합 A를 만족하는 원소들이 1, 2, 3, 4, 5가 있지만 5개가 있지만 실질적으로 5개가 아니란 말이야. 왜? 1하고 5는 한 세트,
2하고
2하고 4도 한 세트, 3은 독고다이.
0, 0.
그러니까 어떤 집합들이 있는 거야? 1, 5, 2, 4, 1, 5, 3, 2, 4, 3. 맞아요? 혹은 3 혼자 있는 거. 또 어떤 거? 1, 5, 2, 4, 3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뭐가 없냐? 1, 5, 3, 2, 4, 3, 1, 5, 2, 4 라고 하는 총 몇 개? 7개가 되는 거야. 그럼 아까 봐봐. 얘가 원소가 5개가 아니라 몇 개 취급하는 거야, 얘들아? 3개. 원소가 3개일 때 부분집합의 개수는 2 곱하기 2 곱하기 2니까 2의 3승이니까 총 몇 개여야 돼? 8개. 그럼 그 8개에는 어떤 원소가 있었어? 어떤 부분집합이 있었어, 세나야? 그렇지, 공집합이 있었어. 그러니까 공집합은 어떻게 해줘야 돼? 빼줘야겠지. 맞아요? 원소가 없으면 쟤네들을 만족 못하는 거니까. 이해가요? 그래서 이렇게 총 몇 개가 나온다? 7개가 나온다 라는 뜻이야. 이거 문제 생각보다 중요하다, 얘들아.